최근에 진짜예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네. 7차시 최근 발생한 지진 피해 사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과학책 92쪽, 93쪽, 실험관찰책 47쪽 펼치시고 따라오세요.
따라와. 자, 뉴스에도 우리 가끔 볼 수 있죠. 뭐 심상치 않은 불의 고리, 대지진 주기설 공포.
아,
지진이 주기적으로 일어나니까 앞으로 또 발생할 거다, 이런 뉴스도 나왔었고요.
그렇죠.
뭐 우리나라엔 지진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주 오래전 숙종, 뭐 명종 때 지진도 이미 있었고, 그죠?
최근에는 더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도 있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진이 안전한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에서 발생한 지진 피해 사례를 조사하여 발표할 수 있다.
선생님들이 조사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잘 쓰세요.
조사한 거 숙제 대신 해준 거예요.
고맙다고 해야 돼.
오케이. 지진 세기를 나타내는 방법 첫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진의 세기 나타내는 말을 한번 찾아봅시다. 선생님 몇 가지.
지진의 세기요?
뉴스 헤드라인만 가져왔는데 여기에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말이 있대요. 공통적인 거 찾으면 되겠다.
규모하고 숫자가 나오네요.
규모하고 숫자. 역시 엘리트.
와, 전 몰랐어요.
좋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네.
선생님 말씀처럼 규모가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세기에
아, 몰랐어요.
단위입니다. 예, 뭐 킬로그램, 센티미터 뭐 이런 것처럼 단위고요. 그러면 이 단위를 이용해서 세기를 뭘로 나타내는지 아래 보시면, 헤드라인 보시면 뭘로 나타내는 것 같으세요?
숫자네, 숫자.
숫자 맞아요. 이렇게 숫자 7.2, 6.0, 4.7, 2.3. 숫자가
클수록 강한 지진이겠죠?
맞습니다. 클수록 강한 지진이에요. 자, 지진의 규모에 따른 피해 정도를 나타낸 이제 그림을 가져와 봤어요. 이거 같이 영상을 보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보시죠.
진동 시험대를 통해 지진의 크기를 직접 확인했다. 실제 사람이 들어간 진동 시험대를 지진의 규모에 따라 수평으로 흔들어 실제 지진과 유사한 충격을 가했다. 처음에는 거의 바닥의 흔들림을 느끼지 못했지만 규모 5에 이르자 바닥에 충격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규모 7이 넘어서자 상태는 심각해졌다. 고정된 의자를 잡지 않으면 서 있기 힘들 정도로 충격이 컸다. 실제 가정집이라면 지진의 규모에 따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진동 시험대에 몇 가지 가구를 넣고 다시 실험했다. 규모 7이 넘어가자 흔들리기 시작하는 책장. 잠시 후 탁자 위로 쓰러졌다. 책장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쓰러지기까지 불과 1분도 안 되는 시간이었다. 내부에 사람이 있을 경우 피해는 더욱 심각하다. 진동이 규모 7을 넘어서자 책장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대로 마네킹을 덮쳤다. 책장이 쓰러지는 것을 보고 안전하게 피하기에는 너무 짧은 순간이다. 사무실과 주택 모형을 이용한 지진 모의 실험을 보면 그 피해 정도는 더욱 명확하게 드러난다. 지진 규모 7로 건물을 흔들자 옷장이 그대로 넘어가 누워있는 인형을 덮쳐버렸다.
그러니까 규모 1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면은 지진의 에너지로서는 약 32배 차이가 나거든요. 규모 6.0의 지진은 이제 구조물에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하고요. 규모 7.0 이상이 되면 구조물의 경우에 붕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영상에서 보니까 지진의 정도에 따라서 그 공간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우리 내부에 뭐 책상이 흔들리고 의자 흔들리고 책꽂이에서 책이 떨어지고,
그렇죠.
네, 서 있을 수도 없을 정도로.
숫자가 크면 클수록 조금 더 세지고요.
그러니까요.
네.
저게 실제라고 생각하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다음 활동으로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지진 피해 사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몇 년 전에는 없었는데 최근에 생겼어요. 최근에 진짜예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나라 지진 피해가 한 5년, 6년 전까지만 해도 별로 없었는데, 있어도 되게 작게 있었는데 최근에 5년 사이에 엄청 큰 피해가 좀 많이 났었죠.
혼낼게.
그쵸.
그래서 요즘에 막 뉴스 보면 이제 우리나라도 안전하지 않다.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다.
우리나라도 뭐 다른 나라들에서 하는 것처럼 지진 설계, 지진을 위한
그쵸.
네. 내진 설계.
설계를 해야 된다. 내진 설계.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역시 엘리트. 그래서 <laughs> 그런 설계를 활용한 건물을 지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피해 사례 선생님들이 조사한 걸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실험 관찰 47쪽 1번에 연도, 발생지역, 규모, 피해 내용 이거를 세 가지 지진을 한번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거.
네, 첫 번째입니다. 이거 어디게요?
포항 아닙니까?
경주인 것 같아요.
은근 포항이랑 경주가 가깝대요.
아, 가깝죠.
네, 그래서 여긴 경주고요.
규모 5.8 지진인데 아까 영상에서 확인한 것처럼 5.8이면 되게 큰 지진이었죠.
아, 그쵸, 그쵸. 일어난 시기는?
2016년 9월 12일입니다.
네, 연도 그냥 2016년이라고 적으면 되겠어요.
경주에서 발생했고,
그때 당시에 역대 최강 지진이라고 해서 뉴스에 많이 보도됐던 내용입니다.
네.
우리가 좀 거리가 있어서 체감을 하진 못했지만 해당 지역에서는 굉장히 힘들었다고 해요. 자, 그럼 다음 우리나라엔 또 어떤 지진이 있었는지.
포항 빼놓을 수 없죠. 포항.
아, 네.
포항, 발생 지역 포항이겠네요. 규모 5.4.
5.4.
2017년 11월 15일이고 이때가 그 수능 때여가지고 저 그거 기억나요.
2017.
수능 일주일 연기한다고 갑자기 전날에
음.
아,
발표했었잖아요.
그러네요.
건물에서 갑자기 사람들 뛰어나오고.
네, 건물이 그때 많이 무너지고 그래서 그 이재민이라고 하나요? 체육관 같은 시설에 막 모여가지고 대피하고.
아, 맞아. 그때 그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아파트가 이게 균열이 심해가지고 들어가면은 또 사고가 날 것 같아서 집에 들어가지도 못해.
네, 맞아요.
음.
근데 이제 보상은 사실 나라에서 온전히 다 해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막 한참 동안 그 체육관에서 살았다는 얘기를 본 것 같아요.
네.
저 때 수능 본 친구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니까 그리고 외벽이 무너지면서 지금 보도자료 보는 것처럼 옆에 세워놨던 차들도 많이 파손이 된 거 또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유리창 기본적으로 다 뒤틀리니까 유리창도 많이 깨지고 이런 피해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또 포항이에요.
네, 그러고 나서 포항에서 되게 여진도 엄청 많았고,
어후. 아, 못 들어갔겠어요, 집에. 진짜. 자, 이번에는 규모가 4.6 지진이고요. 2018년 2월 11일. 아까 2017년 11월이었으니까 불과 3달 만에 또 강한 지진이, 이 사이에 또 여진이 있었을 테고요.
그렇죠.
네,
포항에서 일어났습니다. 새벽 시간에 일어났던 이 지진 때문에
한 번 그렇게 크게 당하고 한 번 더 일어났으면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여기 47쪽에다가 완성해서 이따 찍어서 올리는 거 알죠? 자, 다음 세 번째 활동인데요. 이번엔 우리나라 이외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지진이 있었나 확인해보고 피해는 어땠는지 조사해보겠습니다.
네. 아, 대만
대만 최위의 나라
6.0. 와.
크네요.
6.0. 2018년 2월 6일이에요. 대만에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일본이에요. 일본 오사카의 <gasps> 6.1 지진.
아,
2018년 6월 18일에 있었던 일이고요. 여기 뉴스에 나온 것처럼 세 분이 사망하고 뭐 출근길에 열차가 끊겨서 이제 출근길이 막 혼란이 있었던 그런 피해가 있었습니다. <laughs> 어디죠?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크네.
7.5네요.
7.5.
2018년 10월 3일이고,
여기는 또 특히 뭐 내진 설계를 안 하고 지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더 뉴스처럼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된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하나는 같이 보죠.
그렇죠.
네, 영상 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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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진과 쓰나미로 가장 큰 피해를 본 지역은 인도네시아 중심 도시 팔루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모습은 도시 전체가 무너져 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처참했습니다. 임장혁 기자입니다.
쓰나미가 휩쓸고 간 지 엿새째, 저지대 마을들은 지붕들만 일부 보일 뿐 전체가 흙더미에 묻혔습니다.
다른 마을의 모습도 비슷합니다. 급한 대로 중장비가 몇 대 투입돼 복구에 나섰지만 어디를 어떻게 파봐야 할지 막막해 보입니다. 재난 전과 후를 비교한 인공위성 사진들은 쓰나미의 위력을 가늠케 합니다. 멀쩡한 그림들을 진흙으로 마구 망쳐놓은 듯 평화롭던 마을들이 흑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배들이 기대던 길이 250여 미터의 접안 시설은 아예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쓰나미가 닿지 않은 지역도 처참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강진이 땅을 마구 뒤흔들어대면서 수만 명 삶의 터전이 모두 무너져 내렸습니다.
Malah langsung tanahnya langsung naik ke atas. Di situ saya terputar di tempat. Langsung beton di belakang saya menghantam, tidak berdaya. Itu. Jadi anak dan istri saya tidak tahu kemana sudah.
무너진 건물벽에 누군가 다급히 시신들이 있는 위치를 써놨지만 이 마을은 아직 당국의 시선이 미치지 못했습니다.
Sudah selama kejadian sampai sekarang ini belum ada didapat. Sudah cari berkeliling di mana-mana tidak ada. Dari pengungsian, dari di tempat TKP sini yang anu tidak ada.
이렇게 아직 구조의 손길조차 닿지 않은 곳이 많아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 집계가 어떻게 달라질지 전 세계가 우려하고 있습니다. YTN 임장혁입니다.
이렇게 지진의 규모도 좀 세고 이제 하다 보니까 도시 전체가 완전 쑥대밭이 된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피해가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들 영상 통해서 본 피해 내용 실험 관찰에 잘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 정리 잘 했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지진 피해 사례 조사 활동을 알게 된 점.
여러분 느낀 점, 알게 된 것과 느낀 점을 같이 쓰면 참 좋겠어요.
그렇죠. 네.
적으셨죠? 그러면 정리해야죠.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한다 했나? 지진의 세기는 규모로 나타내고 숫자가 클수록 강한 지진입니다. 규모가 큰 지진이 발생하면 사람이 다치고 건물과 도로가 무너지는 등 인명피해, 인명 및 재산 피해가 생깁니다.
이렇게 위험해요, 지진이.
그렇죠.
지진 피해가 이렇게 크고 우리나라도 이제 피해갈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네,
네, 남 일이 아니죠.
이제 뉴스 보면은 뭐 규모 몇 점 영 이러면은 어느 정도 센 지진이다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뭐 재난 문자도 바로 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 확인하면 바로 이제 책상 밑이나 이렇게 탁자 밑에 들어가 있다가
다음 시간에 이런 내용들 <laughs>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바로 다음 시간이네요, 그게.
네.
네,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해요.
안녕.
근데 어떤 거 보면 함정 있잖아요. 지진은 클수록 센 건데 선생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아, 정말 어젯밤 스터디 너무 힘들었죠.
아, 그렇죠.
네.
통닭 먹었는데요?
그 스터디 불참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띠라리라 디라. 벌금 내셔야 돼요.
<laughs>